책 정보, 제목, 투자유치 전략, 벤처 스타트업 투자유치를 위한 지침서, 저자, 윤삼근, 출판일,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책의 중심 키워드, 벤처 스타트업, 자금 차입. 저자 소개, 출처 교보문고, 저자, 윤삼근. 저자 윤삼근은 창업일보 대표이다. 창업일보 아이알센터를 운영하면서 숱하게 많은 스타트업과 벤처기업의 투자유치 과정을 지켜보았다. 잘 성사되지 않는 팀의 경우 투자자와 기업 사이에 보이지 않은 간극이 극명함을 느꼈다. 서로 간의 이해 부족 때문이다. 기업과 투자자는 공동 목표를 향해 같은 길을 간다. 때로는 탐색하고, 때로는 격려하고, 때로는 감시하며, 때로는 부둥켜 안고, 때로는 질타하며 그 길이 비록 형극일지라도 같이 갈 수밖에 없다. 참 인연이 아니면 동행하기 힘든 길이다. 책에서 얻은 내용, 구절 소개. 투자 받고 싶으면 최근 투자 트렌드를 읽어라. 벤처 투자 동향을 파악할 것. 벤처 투자의 규모와 투자 금액은 늘었고, 삼에서 칠 년 창업기업에 투자하는 모험투자가 증가했으며 벤처펀드에 출자하는 민간의 참여가 늘다. 투자유치 성공 스타트업들, 씨오디이사십이, 아티스츠카드, 러닝스푼즈, 노우봇 비즈니스 인큐베이터, 아파트멘터리, 인테리어, 알스케어, 에이틴 벤처스, 라스트오더, 링글, 노타, 더맘마, 버키, 직도매, 딜리버리 티, 시소, 트리버, 비긴메이트, 기업자금 조달 방법. 창업자가 저축한 시드머니, 정부정책자금, 엔젤 투자 및 매칭펀드, 엑셀리레이터, 벤처캐피탈, 아이피오를 통한 대중투자, 엔젤 투자 매칭펀드. 정부에서 인증한 엔젤을 통해 투자를 유치한 경우 그 엔젤의 자격요건과 투자 유치 형태에 따라 최고 이 점 오 배수까지 나리에서 시드머니를 지원하는 것. 전문 엔젤 투자자를 만나라. 엑셀러레이터, 창업기업의 사무실, 교육 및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할 뿐 아니라 마케팅, 전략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멘토를 연결시켜 주기도 함. 벤처캐피탈, 브이씨, 크라우드 펀딩. 스타트업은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고통의 과정을 거쳐 기업이 됩니다. 스타트업 투자 유치 단계, 엔젤펀더 벤처캐피탈 아이피오. 모태펀드, 정부가 중소, 벤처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만든 정책 목적성에 매우 강한 펀드, 아이알과 피알 차이.
아이알은 투자가가 듣고 싶은 내용을 말하는 것. 내용 있으면서 간단 명료하고 돈이 되는 포인트를 짚어주는 것. 피알은 불특정 다수의 대중들에게 제품을 소개하는 듯. 아이알 구성 짜는 열 가지 물음을 통한 스토리텔링. 일. 왜 이 사업을 시작했는가? 이. 그래서 무엇을 해결하려고 하는가? 삼. milestone이 언제이고 어떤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는가? 사. 시장 사이즈는 얼마이고 비엠과 주 수익 구조는 무엇인가? 오. 현재 회사는 어떤 재무적 상황이며 경쟁회사는 누가 있는가? 육. 그 싸움에서 우리 회사가 이길 전략은 무엇인가? 칠. 우리 회사의 팀은 어떠한가? 팔. 투자 조건은 어떤가? 구. 투자를 받고 나면 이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 십. 향후 비전은 어떤가? 개인적 독서 소감. 스타트업 회사가 자금을 조달받는 방법을 알 수 있는 책입니다.